안녕하세요, 피트니스파이입니다. 오늘은 복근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운동 초보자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복근은 상체 중에 선이 가장 많기 때문에 몸이 좋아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코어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필수 운동입니다. 지금부터 운동 초보자분들이 복근 운동을 했을 때 효과를 크게 볼 수 없는 복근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레그 레이즈 동작입니다. 기본적으로 복근은 갈비뼈와 골반이 서로 가깝게 당기는 역할로 인해서 운동이 되는데요. 매달려서 하는 hanging leg raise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90도까지 올리는 데는 다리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엉덩이가 보일 때까지 들어야 복근이 개입을 합니다. 또 바닥에서 하는 lying leg raise 운동은 허리를 땅에 붙인 상태로 골반이 말리면서 다리를 들어 올려 주셔야 하는데 허리를 땅에 붙이는 동작 자체가 힘들고요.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 골반에 붙어있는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hanging leg raise나 lying leg raise 같은 경우에는 복근 근육보다 다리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므로 운동 초보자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플랭크입니다. 플랭크도 좋은 운동이지만 자세가 굉장히 어려운 운동인데요. 운동 초보자분들은 땅에서 상하체를 띄우는 것만으로는 복근보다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더 많이 힘을 버티기 때문에 자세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시간을 오래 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자세로 내가 버틸 수 있을 만큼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는 side bend입니다. Side bend는 옆구리 살을 뺄 수 있다고 생각하셔서 많이들 하실 텐데요. 무거운 덤벨을 들고 운동을 한다면 허리에 붙어있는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이 부담이 가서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고요. 외복사근이라는 복근 옆에 있는 근육이 발달을 하면은 허리 사이즈가 더 두꺼워질 수도 있습니다. Side bend 운동을 하시는 경우에는 꼭 가벼운 덤벨이나 밴드 같은 걸로 가볍게 운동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는 AB heel rollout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간단해 보이지만 자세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복근보다는 팔과 어깨가 더 운동이 되고 몸의 밸런스와 안정성도 요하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로 하지 않으면 복근 운동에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운동들은 정말 좋은 운동들이지만 운동 초보자가 하기에는 올바른 자세와 자극을 느끼기 힘든 운동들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운동 초보자가 하면 좋은 복근 운동은 크런치 종류인데요. 누워서 간단한 자세로 진행할 수 있고 상체를 조금만 들어줘도 갈비뼈와 골반이 가깝게 붙기 때문에 복근 자극을 느끼기도 참 쉬운 운동입니다. 옆구리 운동은 옆으로 누워서 하는 사이드 크런치를 추천드리고요. 운동 초보자분들은 자세가 간단하고 효과가 좋은 복근 운동들로 복근을 강화시킨 후에 다른 종류의 복근 운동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피트니스파이였습니다.